아직거 알고 이렇게 쳐다보는 거지. 알고 있는 거. <laughs> 엄청 쳐다보면서. 알아요, 알아요. 우리. <laughs> 아이고 할머니도 쳐다보고. <laughs> 아이고 엄마도 한번 쳐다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내가 밀겠얘 이거 아침 이아빠 아니었어 이거? 아주 맛있어, 아주 맛있어, 맛있어. 우리가 이렇게 먹는데 이게 오늘 진짜 마늘 넣어 먹는다. 마늘 먹자. 뭐랄까, 신의 한수 같네. 맞지? 음. 짠해요. 마늘 향이 이게 간장 소스 갖고 있는데 이게, 이게 <laughs> 간장 소스가 역하지가 않네. 그치? 상큼한 느낌이네, 약간. 상큼한 맞지? 간장 소스. 그렇게. 이번에 생각이 나가지고 허리가 좀... 엄마가 그렇게 허리, 허리가 리 아파서... 아프도. 뭐죠? 뭐? <laughs> 출발합니다 어머, 이런게또다있어참루루 네, 네. 검색인데 루루 쭈루루, 쭈다 있지? 루루 네. <laughs> 더 세게... 어, 조심조심... 어, 조심. 어, 손... 뜨거웠다... 아, 뜨거다아 됐다~ 아, 됐다. 아어났 죄송해요, 다너 귀여운 거다 가는 거야? 귀엽잖아, 그 남자 씨. 아 귀여워. 여기다가 이거 싫어요. 아 이거?